오늘 배웠던 예제를 시뮬레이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회로인데요. 요게 이제 시뮬레이션은 0.05초로 하겠습니다. 0초일 때부터 하면 그 전값이 안 보이기 때문에. 자, 0.05초일 때 이놈이 열렸다는 거예요. 그 얘기는 뭐냐면 오랜 시간 동안 얘는 닫혀 있었고 얘는 열려 있었어요. 열려 있었기 때문에 이쪽에 마이너스 75V는 회로에 영향을 주지 않죠. 요 40V에 의해서 C1이 어떤 일정한 전압을 갖게 됩니다. 그러다가 시간이 0.05초의 시간에 요 스위치가 열리고 이게 닫히면 이쪽 건 없어지죠. 없어지고 이쪽 회로만 남게 됩니다. 그럼 마이너스 75V에 의해서 이쪽에 C1이 어떤 그 최종값에 도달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시뮬레이션 해보시면은 그 결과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일정한 값을 갖다가 스위치가 탁 바뀌는 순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우리를 뭐라 그러냐면 이제 고유응답이라고 하고, 여기 이제 나중에 최종적으로 도달하는 값, 이거를 이제 그 최종값이라고 하죠. 자, 요것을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. 이 시뮬레이션 과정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파일을 잘라서 가겠습니다. 우리가 이러한 회로를 시뮬레이션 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요. 자, 그럼 우리 이제 OrCAD를 열어서 시뮬레이션 하도록 하겠습니다.